반갑습니다. 오늘 산 꼭대기 올라왔습니다. 농사를 조금 제쳐두고 오늘 산 꼭대기를 쭉 올라오니 또 생각을 좀 많이 했네요. 원래 이래 산에 올라오고 이래 혼자 어디 이래 다니면 그 생각이 깊어지잖아요. 도 닦는 것도 아니고 좀 이래 생각을 해보면, 아, 요사이 참 뭐 코로나도 있고 이래 우리가 전부 좀 어렵잖아요, 그죠? 그래도 또 잘 사는 사람은 잘 살고 힘든 사람은 힘들고 뭐 어디 가도 그렇습니다. 뭐 그래서 우리가 이래 볼 때 일단 돈은 어떻게 구분하냐, 돈이. 그래서 오늘 올라오면서 이렇게 생각을 해서 해봤습니다. 근데 우리가 돈, 돈 하면서 돈이 어떻게 흐르고 있는지도 우리 모르잖아, 그죠? 그래서 제가 아는데 그죠? 제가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. 그 돈이라는 거는 물론 그러잖아요. 또 무지개처럼 쫓아가면 없고 멀리서 보면 보이고 그것이 돈입니다. 그럼 이제 돈에 대한 흐름을 알아야 되잖아요. 돈을 벌이라 그러면 대충 돈의 흐름은 그렇습니다. 우리나라의 그 예산이 있잖아요. 그죠? 예산. 뭐 512조라든지 1년에 쓰는 예산. 그 정부에서 그거를 이제 위에서 물로 이래 확 엽니다. 512조를 푼다 말입니다. 거기에는 국방, 교육, 뭐 복지 이래가 쫙 이렇게 이제 피라미드식으로 이렇게 흩어지잖아. 그죠? 그 이제 거기에서 이제 따먹는 사람, 쉬운 말로 열매를 따먹는 사람은 조금 그래도 나라에서 정경유착이다 하나 조금 이렇게 있지요. 그죠? 우리가 뭐 정확하게는 몰라도. 그래서 피라미드 매치로 이렇게 저 정부에서 이래 돈이 이래 흩어져 내려오면 거기에 이제 따먹는 사람이 있습니다. 이제 그 사람들은 위에 보면 우리나라에서 조금은 그래도 잘 산다고 봐야 되겠지, 그죠? 그래서 첫째, 돈의 흐름은 피라미드식으로 그렇게 흐른다. 그리고 두 번째, 이제 돈을 또 어디서 이제 벌어야 되나? 결국은 피라미드 매치로 흐른 돈을 이제 줘야 됩니다. 그지로는. 따먹는 거하고 이제 주는 거하고 틀리죠. 그러면 이제 줘야 되는데, 주려고 하면 이제 장사를 해야 됩니다. 그죠? 그 장사를 하게 되면 경쟁이 심하잖아요. 그죠? 그래, 경쟁을 이기려 그러니까 잠을 안 자고 일을 해야 되고, 넘보다 더 노력해야 되고, 그렇잖아요. 그죠? 그래서 다 그 고생 끝에 그 낙이 온다고 전부 그래 열심히 살다 보면 또 햇빛이 이래 비치잖아요.
그 돈의 흐름은 대충 그렇습니다. 그래서 그 피라미드식으로 이래 내려올 적에 따먹는 사람은 조금 그래도 돈을 좀 많이 만지는 사람이고, 그 밑에서 이제 돈을 주어야 되는 사람은 이제 조금 고생이 많지. 그지? 경쟁이 또 치열하잖아요. 경쟁이. 우리 뭐 식당을 봐도 한 집 넘어 한 집이잖아요. 거기에서 살아남으려면 얼마나 고생을 해야 되겠습니까? 우리 사회가 모든 것이 다 그렇습니다. 이때까지 흘러온 것도 그렇고 앞으로 흘러갈 것도 그렇습니다. 그래서 돈의 흐름을 조금 알아야 이제 돈이 눈에 보이는데, 제가 이래 그 시골에 있어도 아, 돈은 이제 어디에 있느냐. 저는 그래요. 돈은 전부 핸드폰 안에 다 있다. 그죠? 왜? 모든 결제, 판매, 뭐 수급, 뭐 할 것 없이 전부 이제 핸드폰으로 다 지금 이용하잖아요. 결제도 그렇고 예금도 그렇고 뭐 빼쓰는 것도 그렇고 또 뭐 길 가르쳐 주는 것도 그렇고 모든 것이 이제 요 핸드폰 안에 요 돈이 다 들었습니다. 그 이제 핸드폰 요 안에 돈을 어떻게 잘 빼먹느냐, 그것이 이제 뭐 하여튼 좀 이래 부자 되는 길이겠지, 그죠? 그래서 저는 그래 핸드폰이 이게 위에 보면 저 우리 도깨비 방망이 두드려라 돈 놓나 하면 돈 나오고, 그죠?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앞으로 인터넷을 얼마나 이용하고 또 핸드폰을 얼마나 잘 이용하느냐에 따라가 여기 안에 요 얇은 핸드폰 안에 돈이 다, 전 세계의 돈이 다 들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뭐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게 핸드폰 앞으로는 더 할 거 아닙니까, 그죠? 핸드폰 안에 모든 돈이 다 들었습니다. 그래서 빼물 연구를 어떻게 하느냐, 그것이 우리의 그 과제지, 과제. 뭐 제가 이래 이야기가 뭐 별 그렇게 흥미가 없는 건 몰라도 앞으로는 그 핸드폰에서 모든 것이 해결이 납니다. 뭐 영상이 즐거웠다면 구독 콕 눌러주세요.